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드디어 클럽 selection이 나올 확률이 높아졌습니다. 일단 오늘 토레스하고 포를란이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이코닉이 나왔는데, 보시면 기간이 삼 일하고도 열세 시간 정도가 됩니다. 네, 이 시간이 다 지나면 이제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selection은 까지 못하는데, 그 대신 다음 주 월요일, 다음 주 월요일쯤에는 이제 아홉 시에 박대하고 같이 아스날하고 토트넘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어요. 클럽 selection이 나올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졌고, 이제 이러면은 어, 코나미 측에서도 이제 정상적인 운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selection을 보냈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코나미 측에서도 잘, 잘 해결이 됐다는 거고, 이제 클럽 selection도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